SA 오토 가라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훈련함이자 병원선으로도 활용되는 함정인 ROKS 한산도 ATH 팔십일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이 함정은 다양한 임무와 첨단 기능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국내외 해군 전문가들에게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한산도의 설계 배경과 제원 주요 특징 그리고 실제 활용 가능성까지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ROKS 한산도 ATH 팔십일은 대한민국 해군이 교육과 의료 지원 두 가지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한 독특한 함정입니다. 훈련함이자 병원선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세계적으로도 드문 사례에 해당합니다. 한국 해군은 장병들의 장기적인 훈련 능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재난 상황이나 전시 상황에서 인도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함정을 필요로 했습니다. 한산도는 바로 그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배의 전장은 약 백사십이 미터에 달하며 폭은 약 이십오 미터로 설계되었습니다. 배수량은 약 일만 사천 톤 규모로 중형 항모나 대형 상륙함보다는 작지만 훈련함이나 병원선으로서는 충분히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최고 속력은 약 이십사 노트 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훈련 목적과 작전 지원 임무를 수행하기에 적합한 속도입니다. 추진 시스템은 디젤 엔진 기반으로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하며 장거리 항해 능력도 보장됩니다. 한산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다양한 훈련 시설과 의료 시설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훈련 시설 측면에서 보면 신병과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을 위한 전술훈련 공간, 최신 전자 전술 시뮬레이터 그리고 해상 전술훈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병들은 실제 전투에 가까운 환경에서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통신 장비와 센서 시스템은 최신 사양으로 장착되어 있어 해상 작전 환경을 재현하는 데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의료시설 측면에서는 국제 기준에 맞춘 대형 수술실과 집중치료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백 명 이상의 환자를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병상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재난 상황이나 해외 파병 시 현지 의료 지원을 위한 이동 병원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배에는 씨티 스캐너와 같은 첨단 의료 장비도 갖추어져 있어 단순 응급처치를 넘어선 전문 의료 행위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한산도는 훈련함으로서뿐만 아니라 인도적 지원 임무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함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갑판 구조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헬리콥터 이착륙을 위한 대형 헬리패드를 갖추고 있으며 동시에 다수의 헬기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해상 구조 임무나 환자 후송 임무가 원활하게 수행됩니다. 해군의 상륙기동 헬기와 협력하여 빠른 전개가 가능하고 비상 상황에서는 구조 헬기의 허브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체 내부에는 소형 보트와 고속단정 알에이치아이비를 탑재할 수 있어 근거리 수색 구조 작전도 가능합니다.
생활 공간 역시 장기간 훈련과 임무 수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장병들을 위한 숙소와 식당, 체력 단련실, 도서관 등 편의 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으며 이는 훈련생들이 장기간 승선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장병 복지를 중요하게 고려했다는 점에서 과거의 훈련함들과 차별화됩니다. ROKS 한산도 ATH 팔십일의 개발 배경을 조금 더 살펴보면 한국 해군은 이미 오래전부터 독립적인 훈련 전용 함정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훈련은 주로 기존 함정을 차출해 진행되었지만 공간 부족이나 작전 병행 문제로 효율성이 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와 해군은 훈련 전용함을 건조하기로 결정했고 동시에 국제사회에서 인도적 지원 임무에 기여할 수 있도록 병원선 역할을 겸하도록 설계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대 초반부터 한산도의 건조가 시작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 진수 이후 단계적 시험 운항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에는 본격적으로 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이제 성능과 임무 수행 능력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훈련 능력 부분에서 한산도는 최대 삼백 명 이상의 생도와 훈련 장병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으며 이들을 대상으로 해상 전술훈련, 항법훈련, 함정 운영 교육 등을 체계적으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 훈련을 위한 교관 인원과 교육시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기존 전투함정에 비해 훨씬 효율적인 교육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를 통해 한국 해군의 장병들은 더 높은 수준의 실전 경험